안구 건조가 있으면서 눈이 뻑뻑하고 눈이 열이 나고 이물감이 있고 그것이 건성 결막염으로 눈이 시퍼렇게 충혈되거나 건성 각막염으로 각막에 흉터나 상처, 염증, 각막 혼탁으로 발전하면서 각막 이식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 좋은 방법, 우리가 잠을 푹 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잠은 우리가 낮에는 활동 호르몬, 활동하는 호르몬이 코르티졸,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서 활동을 하고, 그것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지나치게 분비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잠을 자게 되면 이제 밤이 되게 되면 호르몬이 달라져야 됩니다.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여기 눈썹 이은선에, 이은선과 코를 이은 선에 양 0.1cm 위에 여기가 송과체, 솔방울 모양의 뇌가 여기 송과체라고 합니다. 이 뇌에서 혈자리로는 인당혈 부분에서 멜라토닌 분비가 되면서 낮 동안에 쓰레기를 청소하고 독소를 해독하고 또 에너지 쓴 것들을 충전하는, 에너지, 기를 충전하는 역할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을 푹 자는 것은 안구 건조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면 기가 에너지인데 기가 혈액과 수분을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에너지가 막히거나 에너지가 부족하면, 즉 기가 막히거나 기가 부족하면 혈액과 체액, 수분을 순환시키지 못하면서 눈이 건조하고 뻑뻑하고 이물감이 있고 면역이 떨어지고 항상 피곤하고 또 혈액에 찌꺼기가 쌓이고 또 충전이 안 된 상태에서 에너지 순환이 안 되면 기와 함께 동반되는 혈액과 수분이 순환이 안 되면서 조직과 세포, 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푹 잠을 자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만약에 잠을 잘 안 올 때는 여기 눈썹과 눈썹 이은선과 코를 이은 선 만나는 점에서 0.1cm 위 인당혈 부위를 자주 이렇게 지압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당혈, 송과체, 멜라토닌이 분비되는 송과체 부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지압해주고, 그리고 멜라토닌 분비는 낮에 햇볕을 쐴 때 밤에 더 많이 분비가 됩니다. 낮에 활동을 좀 하고 낮에 운동을 해서 햇볕을 적당히 쐬는 것이 밤에 멜라토닌과 비타민 D, 비타민 D도 신경 안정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이 실실실룩 하는 것이 비타민 D가 부족하다, 칼슘이 부족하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칼슘은 우리가 먹어서 섭취할 수 있지만 비타민 D는 내가 먹어서 섭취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햇빛을 쬐면서 비타민 D가 생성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중요하고, 멜라토닌 기능이 활성화될 수 있게끔, 나이가 먹어서 이 멜라토닌이 석회화가 이루어지면, 이 송과체가 석회화가 이루어지면 멜라토닌 분비가 적어지면서 나이가 먹으면 잠이 적게 되고 우울증이 오게 되고 항상 피곤하게 되고 혈액 내 쓰레기가 많이 쌓이면서 노화가 빨리 진행되게 됩니다. 잠을 푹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